안녕하세요. 저는 팀 코드나인의 발표를 맡은 박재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발표 순서는 팀원 소개, 서비스 소개, 프로젝트 사용 스택, 서비스 기능, 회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입니다. 왼쪽 위에부터 저희 팀 팀장님이시고 backend 포지션을 맡으신 윤충현님, 그리고 저와 같이 frontend 포지션을 맡으신 이희수님, 그리고 충현님과 같이 backend 포지션을 맡으신 윤재현님이 계십니다. 다음은 서비스 소개입니다. 저희 팀은 유튜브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사이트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또 코드스테이츠 과정을 진행하면서 공부하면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학습 mate와 같이 공부할 때 공부 효과가 높아지고 집중도가 높아진 경험을 바탕으로 유튜브 영상으로 mate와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사용 스택입니다. Frontend에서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React, Redux, Axios 등을 사용했고, backend 포지션에서는 Node.js, Express, 제이더블유티, Sequelize, MySQL 등을 사용했습니다. 배포를 위해서는 에이더블유에스, <laughs> 이씨투, 에스쓰리, 알디에스 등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기능 시연입니다. 먼저 landing page입니다. Landing page에서는 홈페이지 소개 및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로그인 기능입니다. 로그인은 자체, 로, 자체 회원가입 로그인이 있고 social 로그인이 있는데, 구글 로그인 클릭을 하면 구글 아이디를, 아이디로 <laughs> 로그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게스트 모드입니다. 저희는 비회원이신 분들을 위해서 게스트 버튼을 만들어서 버튼을 클릭 시 게스트 아이디로 저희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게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My page에서는 일단 게스트 모드에서는 my page 입장이 불가능하고 어, 자체 회원가입이나 구글 로그인을 했을 경우에만 my page로 이동이 가능하고 어, 어, 공유 노트나 내가 신청한, 신청한, 신청한 스터디룸 목록을 my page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페이지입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카테고리별로 스터디룸을 구분했고, 스터디룸에 입장하시면 동영상 링크가 나오고 동영상은 전체 화면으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터디룸 작성 페이지입니다. 태그를 선택하시고 스터디룸을 작성 완료하시면 메인 페이지에 작성하신 스터디룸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스터디룸에서 재생 목록을 확인하는 법입니다. 강의가 같이 강의하고 싶은 강의가 한 강 이상일 경우 유튜브의 재생 목록을 스터디룸에 띄울 수 있습니다. 또 저희 사이트는 반응형 웹사이트로 제작해서 모바일 크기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회고입니다. 어, backend 포지션에서는 음, 새로운 stack을 사용하시는, 사용하시려고 했던 부분이 조금 힘들다고 하셔서 프로, 그 새로운 stack을 사용하는데 공부하는 시간이 좀 많이 들어서 시간이 좀 부족했다고 말씀을 하셨고, frontend 부분에서는 어, backend와 마찬가지로 후반부로 갈수록 에러 handling이나 음, backend와 코드를 맞추는 부분에서 시간이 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